후! 이미 삼십 분 열-, 아 뭐야, 열렸었어? 열한 시에 열리는 거 아니었어? 왜 나만 모르고 있었던 거지? 뭐 약간 조금 너무 짜지 않나? 아무리 그래도. 근데 뭐 원신 원신 라이크가 원래 그랬지 뭐. 예, 뭐 뉴 에리두가 어쩌고 저쩌고. 어, 좀 달달하게 뭐 없어? 기밀 마스크 테이프 이십 개를 총 얻을 수 있다. 어디서 얻을 수 있... 아, 이제 이벤트를 하세요. 그러면 드리겠습니다. 음, 오케이, 알았어. 그냥 그냥 돈 주고 뽑으면 그만 아님? 게임 시작하면 이제 약간 용돈 지르듯이 초회 정도는 뭐 결제 좀 하고 와야 되지 않을까요? 어이, 알바비가 이렇게 사용되는 게 맞아? 어이, 잠깐, 결제했는데 왜 안 나와? 어이, 난 결제했다고. 내놔 빨리. 어? 뭐야, 고객센터. 잠깐. 어, 야, 돈 빠져나갔는데 진짜로? 잠깐만. 어? 야, 잠깐만, 없어. 맞아 이게? 아, 근데 뭐 오픈 초기여가지고 사람들, 아, 아, 들어왔네요. 좀 억울하잖아요. 돈 넣었는데 알바비 다, 다, 다 꼬라. 일단 다 꼴고 그냥 변하네. 어, 뭐 팔십 뽑? 어. <clears throat> 나오겠지? 어... Fuck you. 아, fuck you. 그 다음 하나도 다르지가 않네요. 네, 이십 뽑 컷. 어, 이 공사 현장 에이스 알바생 삼십 뽑 아웃. 음, 뭐, 뭐 애초에 뭐 그 정도 기대도 안 했습니다. 네. 음, 음. 아, 꺼져 그냥. 육십 뽑 아웃. 아, 여기는 천장이 구십이야? 네. 아, 이거 뭐 저 신호상점에서 좀만 털면은 팔 뽑, 아니 이거 이제 팔십 뽑. 천장이 구십까지 있네. 어, 나왔다. 아, 이렇게 연출이 다르구나. 아, 약간 노래도 쌈뽕하잖아요, 여러분들. 음, 들어보세요. 예, 예.
나 엔터맨 사내 보링 실적 이 위야.
아, 아, 건설 현장으로. <laughs> 어, 건설 현장으로. 어, 예. 어, 급류 화살 너무 멋져요. 네. 음, 와!
아무리 뚫어져라 쳐다봐도 제 꼬리는 만질 수 없어요.
네. 와. 와우. 와. 도대체 어떤 사람 머리에서 상어 수인이란 게 나온 거지? 진짜 천재 아니야? 진짜 천재 아님? 와, 아, 그냥 천재가 만든 게임임 이거는.
스타라이트 반짝이리.
단 몇 명의 천재가 세상을 이끌어 간다고요.
꼬리 손질할 때네요.
와.
만지려고요? 안 돼요.
와. 어, 뭐야, 전무가 생겼네? 어, 나 때는 안, 나, 어, 나 때는 그냥 방부 뽑는 거밖에 없었는데 어째서?
만지려고요?
Select.
안 돼요.
만지려고요. 안 돼요. 오, 야. 아가리 죽닥치고, 예, 모션이나 보겠습니다.
와, 아, 여러분들 이거 보셨어요? 이 모션이 미친 거임. 슬쩍 보여주고 가리기. 아, 존나 변태 같긴 한데요. 오, 와, 와, 아, 아, 아.
나 불렀어?
어. 이제 좀 움직이죠. 피하세요. 어이, 당신도 멍 때려요? 어이, 성원 감사해요. 샤크나비! 어? 진짜 귀찮아. 쓸려가라! 비켜! 성원 감사해요! 어?